안녕하세요. 콩두 운시아의 딜러 Dnce 김세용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콩두 페이지에 올라온 제 솔저 영상을 가지고 어떤 분석하는 시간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네. <laughs> 여기 상황이 이제 전술 조준경에서도 나왔던 그 라인하르트가 적팀에도 있고 우리 팀에도 있는 대치 상황인데, 굳이 라인하르트, 우리 라인하르트랑 멀리서 딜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앞에 방벽도 있고 우리 팀에 디바도 있어서 조금 더 용감하고 라인하르트랑 붙어 있어도 멀리서 하는 것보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체장 위치를 보면은 탱커 두 명이 받을 수 있게 로드호그까지 세 명이네요. 하시면은 조금 더 유지력에 도움이 되죠. 그 라인하르트가 멋있게 돌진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다 같이 치고 나가주시면 됩니다. 솔저라고 뒤에서 굳이 딜을 하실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지금은 이제 궁극기를 제가 이제 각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군 아나님에게 내 위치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왜냐면 여기는 이제 경쟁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친절하고 상냥하게 다가가야지 이길 수 있어요. 한번 봅시다. 근데 우리 아나님이 저기 누워 계세요. 죽으셨지만 라인하르트가 엄청 앞에 있어가지고 제 전술조준경을 마킹할 상대가 없죠. 어찌됐든 결과론적으로 좋게 나왔습니다. 이득을 보셨으면은 원거리에서 또 궁극기를 채워주시고요. 자폭을 키고, 아니, 궁극기를 키고 라인하르트가 들어왔어요. 하지만 이 꼬리 긴 친구들은 제 전술조준경에 대한 팀의 케어를 전혀 받을 수가 없는 친구들이에요. 아주 좋은 상황이었죠. 라인하르트랑 디바가 거점 안으로 들어왔는데 뒤에 있는 꼬리가 긴 친구들은 제 전술조준경을 프리하게 맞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게 궁극기 타이밍이지 않을까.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제 상대팀이 구십구 퍼센트의 게이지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 빨리빨리 오려고 트레이서로 바꿨는데, 여기서 든세가 해선 안 될 짓을 합니다. 우리 라인하르트가 끌려가서 저걸 도와줘야 돼 하고 가서 죽어요. 이러면 안 돼요.
솔저의 궁극기를 쓰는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인데, 영상을 보면은 디바의 로보트가 굉장히 건강하고 라인하르트의 방벽도 굉장히 깨끗한 상황이에요, 적팀이. 하지만 이런 경우에 내가 궁이 있다면은 라인하르트와 우리 팀의 디바를 앞으로 던집니다. 적팀 진영 쪽으로 용감하게 들어가라. 들어가! 그러고 제가 뒤에서 궁극기를 킵니다. 그럼 이상하게도 프리 딜이 나와요. 왜냐면 돌진이랑 디바의 쉬프트는 적팀의 진영을 무너뜨리는 데에 아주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솔저의 궁극기를 유연하게 쓸 수 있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경쟁전에 우리 팀 라인하르트랑 우리 팀 디바 유저랑 단시간에 친해지는 방법을 연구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까지 콩두 운시아의 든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